드디어 오늘 제가 필라에서 템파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곧 뵙겠습니다. 이번 주간은 부활 후 예수님이 남기신 그 마지막 말씀들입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 듣고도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누가복음 24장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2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4장 13절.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쯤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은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예루살렘을 속량할 자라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가 함께한 자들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하는 말을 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여, 그리스도가 이러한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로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참혹한 십자가의 처형이 있은 후 이제 안식일이 지나갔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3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날에, 예, 그날에. 그날은 안식 후 첫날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그 부활하신 날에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18절을 보니까 그 한 사람은 글로바였습니다. 글로바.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여기 보면 글로바가 또 나오죠. 예수님 십자가 곁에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킨 여인들 중에 글로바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이 요한복음 말씀과 오늘 본문 말씀을 조합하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아마도 글로바와 그의 아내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부가 한마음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부활을 기대하지도 믿지도 않는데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한마음은 굉장히 곤란합니다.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는 요한복음의 기록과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바로 옆에서 지켜본 사람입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못 박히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손과 또 발에서 흘린 피를 직접 보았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예수님의 안타까운 외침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죽은 예수님의 시신을 찌르는 창, 그리고 거기서 흘러나오는 물과 피를 보았습니다. 마리아의 눈앞에서 예수님은 확실히 죽었습니다. 그런데 안식 후 첫날이 되었습니다. 안식 후 첫날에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바르려고 무덤에 갔는데 여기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도 같이 갔습니다. 마리아는 다른 여인들과 함께 천사를 보게 됩니다. 무덤에 나타난 천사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증거합니다. 여인들은 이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리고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는 남편에게 분명히 알렸을 것입니다. 근데 남편은 고향 엠마오로 갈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도 변하지 않습니다.
다른 여인들이 자기가 본 것을 천사의 메시지를 11 제자에게 증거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빈 무덤을 보고 예수님의 수의를 봅니다. 제자들 역시 돌아와서 알렸을 것입니다. 글로바 아내 마리아한테도 알렸을 것입니다. 무덤에 갔는데 시신이 없더라. 시신을 싼 수의만 있더라. 그러나 그날에 남편 글로바와 아내 마리아는 짐을 꾸려서 예루살렘을 떠납니다. 이들은 부활에 관한 소식을 여러 경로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길동무로 착각한 그 예수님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2절부터 24절이죠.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니라 하거늘. 정리하면 그들은 천사와 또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습니다. 텅 빈 무덤도 확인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엠마오로 갑니다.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부활을 확신하게 되었습니까? 성경을 보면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 부부가 예수님을 직접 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당연히 믿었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틀린 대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서 예수님과 이 부부가 대화하는데 이 부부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채지를 못합니다. 이들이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된 것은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이 성경을 풀어주었기 때문입니다. 25절과 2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시간이 지난 후에 부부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32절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부부는 천사의 메시지, 자기 친구들의 증언, 빈 무덤, 심지어 예수님이 나타나서도 믿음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성경을 풀어줬을 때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십자가의 죄사함, 부활을 통한 영원한 삶, 천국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성경이 풀어졌을 때 믿음 없는 자에서 믿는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이 기적을 보기 원합니다. 근데 성경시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봤습니까? 예수님의 기적들을 수없이 많이 목격했습니다. 병든 자가 치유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자가 낫는 것을 보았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도 보았습니다. 빵과 물고기가 수없이 불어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적을 본 많은 사람들이 믿었습니까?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기적을 보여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시는 것보다 성경을 가르치시는 일에 더 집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이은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구제 문제로 문제가 생기니까 사도들이 이 문제를 자신들이 해결한 것이 아니고 집사를 세워서 맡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기도와 말씀 가르치는 것에 더 전념하겠다고 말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적을 보기보다 성경을 더 보아야 합니다. 오늘날에도 성경 말씀이 풀어질 때 우리의 마음이 감동되고 눈이 열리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믿는 자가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사모하시고 교회에서 하는 교육 시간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성령이 스승 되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부부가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않고 빈 무덤을 보고도 믿지 않고 심지어 예수님이 나타나셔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풀어주실 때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러지 않기를 원합니다. 기적을 보는 것보다 성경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성경을 읽을 때, 또 주일에서 설교를 들을 때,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뜨겁게 하여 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진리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사함과 영생의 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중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